이마 도망간 게 아니었네.
もうちょっとだ。もうちょっとで理想通りの兵器になるところだった。100%完璧に仕上げなければシモンズに勝てない。邪魔をするな。
Oh shit. 아픈데?
シモンズに伝えろ。多少のパワーダウンは否めないが、その時私はお前という呪縛から解放されるのだ。
각각 이제 특색이 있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상성관계라든가 설명이 꽤 친절한 편입니다. UI가 컴퓨터로 하면 살짝 불편하긴 한데 그 tooltip 같은 거는 잘 설명이 친절하게 돼 있어서 뭐 어려운 부분 없이 게임을 했었고, 이건 아쉬운 점이죠. 일단은 전투 진행이 느리고 JRPG라서 턴제라는 걸 감안하고서라도 꼭 한 마리를 데리고 다녀야 되고, 상성이 고정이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턴이 벌어집니다. 카메라 이동이 제 마음대로 안 돼요. 카메라 위에서 보고 싶을 때도 있고 뭐 여기도 보고 싶고 저기도 보고 싶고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. 이거 정말 정말 답답했어요. 정말 뭐랄까, 그냥 정말 답답했어요. 해보시면 압니다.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해보세요. 이거 좀 분노를 좀 참기 힘들었거든요. 굳이 제가 여기서 딱 하나만 뽑자면 이거예요. 이거 한번 분노를 좀 참기 힘들거든요. 이거 한번 당해보세요. 이거 한번 해보셔서 저와 같은 고통을 한번 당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, 뭐 굳이 설명하자면 어떻게 어떻게 됐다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네들이 말하는 거 뭐 들어줄 만은 해요. 들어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복잡한 건 그래, 복잡할 수 있어요. 복잡할 수 있으면 그거를 보통은 어떤 그 저에게 감동적으로 와닿거나 아니면 아 이거 이러면 큰일 난다라든가 그런 위기감과 그런 걸 나한테 줘야 되는데 그게 와닿지 않아요. 연출력의 부족이랄까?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. 이런 게 있고, 디지몬을 정말 좋아하면 할만합니다. 정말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